제십구 경기 엠엠에이 마이너스 육십오 점 팔 Beginner blue corner OMG종합격투기 이용훈 선수 입장. Red corner 안동 팀원의 권대원 선수 입장.
자신 있게 할까 말까 하지 말고 하면 돼.
라운드 원.
아니지, 킥 들어올 때 뭐하라 했지 내가.
돌아 돌아 돌아.
영훈아, 앞손 주고 두 손 내야지. 괜찮아.
Stop, stop, stop.
Blue corner 이용훈, 이용훈 선수의 로우 블로우 공격 반칙으로 인해 경기가 잠시 중단되었습니다.
자, 중앙 방향 했는 거 신경 쓰지 말고. 먼저 가야지. 뭐 하랬어? 아, 돌아. 압박 줘, 압박해. 압박해. 그렇지, 압박해. 영훈아, 압박해. 압박해. 오점만 잠깐 뛰어봐.
뒤로만 빼지 말고.
힘 많이 들어간다. 힘 빼고. 압박해. 압박하다가. 나이스. 자, 중간까지 주세요. 우선까지 주세야지.
좋아.
흥분하지 마. 흥분하지 마.
올렸잖아.
압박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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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디를.
박아.
밑에 바디 좋아.
당기고 당기고 박아. 박아.
위에만 주지 말고 바디 주잖아.
뒤로만 빼지 마라.
압박해.
펀치 가야지.
바디로, 바디로.
라운드 종료 일 분 전.
좋아.
라운드 종료 일 분 전.
원투 가야지.
좋아.
해봐, 원투 해봐. 킥 가고. 받아쳐야지.
힘 빼고 해, 힘 빼고.
먼저 들어가봐.
자, 잽 주고, 잽 주고 뒷발.
스텝 뛰어.
잽 주고 뒷발.
스텝 뛰라고.
킥 날아올 때 걸었어야지.
적극적으로.
좋아.
앞손하지 말고.
거리 조절 니가 니 거리 잘 잡고 있어.
원투.
앞손 주고 두 발.
들어가. 자꾸 들어가. 들어가라고. 빼지 말라고. 치고 있잖아. 그래. 때려 때려. 그래. 그래.
들어온다.
앞손 뻗고 주먹 주먹 빼야지.
Final round.
내가 뭐 주고 하라 했어?
네가 들어가야 돼.
용훈아.
앞손 뻗으라고 앞손.
내가 뭐 주고 뭐 하라 했잖아.
뒤로 빼지 말고 같이 박으라. 그렇지.
에이, 캐치했어야지.
빼지 마. 한 대 때리고 빼면 안 돼. 침착하게.
아니, 주고 하다가 앞손 몇 번 주다가 원 크게 위로, 위로 가지 말고.
원 두 개만 해보자. 세 개까지만 해봐. 세 개. 들어오자.
좋아. 자, 잽 주고 뭐 하라 했죠 내가?
한 개만 주지 말고 계속 이어가라고.
잽 주고 뭐 하라 했어? 잽 주고 뭐 하라 했어? 잽을 안 줘.
들어오면 뺐다 넣으면 되잖아.
자, 가자.
네가 먼저 들어가. 지고 있어.
발 빼! 밑으로!
그래, 들어가.
밑으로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들어가.
자, 상대 주드릅니다.
들어가라고. 빼지 마. 빼지 마.
자, 나이스.
들어가. 먼저 들어가.
들어가야지. 자, 좋아.
대원아 머리 움직여 머리.
상대방 공격 나올 때 같이 쳐야 돼.
그래. 움직여. 앞손 뻗어.
영훈이 같이 쳐야 된다고.
대원아 먼저 가야 돼. 지고 있어.
자, 발, 발 모션 주다가, 발 모션 주다가,
스텝 움직여.
대원아 들어가 들어가.
먼저 들어가. 먼저 들어가라고.
안 맞잖아 들어가.
발 모션 주다가, 그렇지.
펀치 안 맞잖아. 들어가.
계속 계속 섞어줘, 섞어주다가, 자, 들어올 때, 들어올 때 걸어야 돼, 들어올 때 걸어야 돼, 걸어야지.
먼저 들어가라고.
Final round.
나이스.
일 분 남았다. 들어가.
자, 주먹까지 섞어 있어야지.
들어가. 먼저 가라고.
주먹까지 섞어야 돼, 주먹까지 섞어야지.
하나, 둘, 셋, 넷.
계속, 계속, 계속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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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그래.
그렇지, 가.
들어가. 빼지 마.
집중.
빼지 말라고.
집중해.
들어가라고 지금. 킥 안 맞잖아. 들어가.
형 해요, 해요.
들어가 대원아 빨리.
들어가라고. 빼지 말라고. 킥 차고. 그래, 들어가.
주먹 조심하고.
펀치까지. 쫄지 말고 들어가. 안 맞잖아 어차피.
올렸다.
주먹까지.
대가리 박고 싸워. 대가리 박고 들어가.
왜 키 갖고 못 쳐? 키 보고 못 치잖아.
미쳤다. 들어가 들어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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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구, 제십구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배심 임승대 이십 대 십구 블루, 배심 신병관 십구 대 이십 레드, 배심 임태식 이십 대 십팔 블루. 심판 판정 이 대 이로 블루코너 이용훈 선수가 승리했습니다.